토요일 시월 칠일 고등학교 일 학년 삼 교시, 이 교시 문법 어법끝 할 겁니다. 저희 이제 두 분은 이제 시험이 끝났죠? 근데 기말고사가 언제쯤인지 혹시 알아요? 제가 그 십일월 말 아니면 십이월 초던데?
십이월 초 저희는.
십이월 초?
네.
십이월 초도 하면 초면 한 십이일 그쯤인데, 그러면 지금 오늘이 칠이니까 거의 한 두 달 남았죠? 그죠? 어, 보통 이제 두 달 반 정도 있어야 하는데 두 달이면 얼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 범위가 뭐 시험 범위가 나오면 시험 대비 오전하는 것보단 시험 범위 나오면 그냥 바로 하려고요. 어. 그리고 지금은 이제 다른 학교가 시험 중이기 때문에 또 원래 수업으로 돌아가서 반 바꿨다가 또 다시 그냥 이대로 쭉 갈 거야. 알겠죠? 계속 토요일 오시면 돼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시험이 끝나고 나서 뭐 끝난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내가 공부를 안 했어. 뭐 어쩔 수 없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보기에는 아무튼 칠십 점 아래로는 단어 외우는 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서술형은 지금 써, 써보니까 어떻게 느껴요? 서술형은 쓰는 게 너무 어렵죠. 그리고 공부를 어떻게 해도 안, 안, 못 풀겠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문법도 마찬가지로 변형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맞출 수 있는 건 우선은 객관식 중에서 특히 주제, 순서, 요지, 빈칸 쓰는 건 다 풀 수 있어야 돼. 틀리면 안 돼. 어. 정말 틀리면 안 돼. 말도 안 되는 거 틀리면 안 돼. 특히 뭐 일치 문제 한글로 써있는 거 틀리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내용 다 아는데 왜 틀려? 시간이 없었어요. 어, 주관식 풀지 말라니까. 다른 거부터 풀어. 자기가 맞출 수 있는 것부터. 알겠죠? 단 지금 보면 문법 문제가 세 문제에서 네 문제인데 재현이는 제 시간에 잘 안 오는 것 같아. 왜 제 시간에 잘 안 오는 거야? 이쪽에 앉아, 이쪽에. 어?
다섯 시 이십 분인 줄 알아.
왜? 지금 학원에 다닌 지가 몇 달째인데. 어?
네. 빨리 올게요.
음, 지금 왜 화 안 내는지 알지?
카메라 켜고 있어서.
지금 화내면 많이 화낼까봐 아예 화를 안 내고 있는 거야.
네.
알겠지? <laughs> 카메라 켜고 있어서 나를 완전 개새끼로 하네, 저거 아주 그냥. 음, 완전 속물 아주 그 쓰레기 그냥 카메라 앞에서만 착한 척하는 그런 놈으로. <laughs> 진짜 화내죠? <laughs> All is well. 제가 세얼간이 보고 느낀 거 있어요. All is well 하나면 세상의 모든 게 다 해결돼요. All is well. All is well이 뭔지 알아요? All is well. 뭔지 알죠? All is well. 인도식 발음이라서 그래요. 모든 게 다 잘 될 거예요. 다 잘 될 거야. 재현이도 앞으로는 지각을 하지 않을 것이고 여러분도 이제 단어를 외워서 레벨 이, 그러니까 레벨 이가 완수까지 가면은 이제 보기 단어를 모르는 게 일 학년 때는 없어. 이 학년은 레벨 삼까지 가야 되고. 그래서 단어 모르는 게 쓸 일이 없으면 레벨 이가 딱 보자마자 한 팔십 퍼센트 맞아야 돼. 그냥 보자마자. 그냥. 레벨 이 정도 가면, 이의 완수 정도 가면. 거기까지 빨리 가야지. 지금도 단어 몰라 틀리면 어떡하니. 그죠? 자, 어법은, 그 어법도 요번에 나오고 다 방, 지금 푼, 어, 다른 학교도 이제 시험 보내들 거, 다른 지역 학교건, 이 지역의 다른 학교건, 문법 문제만 모아놓고 보면은 결국엔 답은 딱 두 개야. 동사 아니면 관계사. 동사 아니면 관계사. 그거 위주로 많이 할 거야. 다 여기서 여기 딴 것도 있지만. 자, 유닛 팔에 보시면 백십 페이지 펴보시면 이제 병렬 구조와 비교 구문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병렬 구조가 중요해요. 그래서 십구에서 등위 접속사 네모는 병렬 구조를 묻는다 얘기인데, 아, 등위 접속사는 또 뭐고 병렬 구조는 또 뭐고 이걸 막 고민하면 너무 어려워요. 자, 이거야. 백십일 페이지 보시면 등위 접속사란 써있죠? 보여요? 등위 접속사란, 자, 여기 and, or, but 옆에 써놔. 등위 접속사 옆에 and, or, but 이렇게 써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and나 or나 이렇게 but이 나왔어. 이 뒤에 이렇게 make 써 있어. 그리고 딱 밑줄 그어 있어. 이거 맞게 틀리게 하고 뭐 삼 번 이렇게 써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우리는 뭐만 찾으면 되냐? 요가, 요게 뭐랑 병렬인가 찾는 거야. 그 병렬이 뭐냐? 해석했을 때 요 앞에 생략된 게 뭔지 보면 돼. 뭔지. 생략된 게 뭔지 해석을 해봐야 돼. 해석을 해봐야 돼. 그래서 딱 써 있잖아? 여기 밑줄 그어 있잖아? 뭐 이렇게 삼, 이 뭐 삼 번인데 이 번 써 있잖아? 그럼 얘가 makes가 앞에 생략된 게 to인지 아니면 she인지 봐야 돼. 만약 she라면 그녀는 좋아한다, 먹는 것을. 그리고 그녀는 만든다야. 알겠지? 그럼 얘가 만약에 to가 생략된 거라면 그러니까 이게 makes가 틀렸어. make가 맞는 거야. 그게 뭐야? 그녀는 좋아한다, 만드는 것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녀가 만드는지 그녀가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지 해석해보고 푸는 거야. 알겠어? 이해했죠? 그게 병렬 구조야. 딴 거 아니고. 응? 그래서 이 다른 것은 요 앞에가 to 부정사면 뒤에 to 부정사고 앞에가 ing면 뒤에 ing 보는데 그게 아니고 뭐가 생길지 보는 게 가장 기본이야. 기본. 그래서 넘겨보면 백십이 페이지에 등위치 접속사 플러스 네모는 병렬 구조로 묻는다. 밑줄 그은 걸로 저는 설명을 한 거예요. 여러분 학교 시험에서는 밑줄 그은 게 나올 테니까. 아시죠? 그래서 케이스 일에 등위 접속사 and, or, but로 병, 연결된 병렬 구조. 그 밑에 네모칸에 보시면 in the play the hero defeats a monster and then. 이건 너무 쉽지. 왜 쉬워? 앞에 동사가 defeats 말고 없지. 자, defeats에 밑줄 쳐봐요. 자, and then 뒤에 rescuing이 맞냐, rescues가 맞냐인데 앞에 ing 자체가 없잖아. 그렇지. 요런 건 너무 쉬운 거야. 그래서 얘는 무조건 rescues야. 그치? 다음 그 rescues에 V 표시하시면 되고 얘가 맞다는 표시야. 동그라미 하시고. 자, 이번에 red chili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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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also 뒤에 reduces냐 reducing이냐 보이지? 이거는 틀리면 병신이지. 그지? 그지, 재현아?
네.
재현이 절대 안 틀릴 거지?
네.
답은 뭐야? 왜 고민해?
Reduce.
어? reduces지.
네.
왜? 앞에 ing가 없잖아. 하지만 요걸 속이는 것도 있어. 그건 나중에 해. 이제 나중에 어씨, 뭐 제가 선생님 하는 대로 쳤는데 틀렸어요. 그 예외도 있는 거야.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건. 우선 기본은 이거야. 자, 그럼 밑에 일 번 문제 봐봐. 일 번 문제. 자, 앞에 and 있지? and에 밑줄 쳐. and 보고 나서 얘는 병렬 구조 문제다 하는 거야.
자, 뒤에 find가 맞냐, found가 맞냐 풀어봐. 삼 초 풀었어. 삼, 이, 일. 뭐가 맞아? found가 맞지? 자, 앞에 look to에 밑줄 쳐. look to 때문에 그런 거야. 다음 이 번. 자, 앞에 and에 밑줄 쳐. 이 번에 and에 밑줄 쳐. and. 병렬구조 문제지. 자, 그럼 앞에 자, 앞에 보면은 to부정사가 있냐 없냐? 없지. buying에 밑줄 쳐. 그럼 답은 뭐야? sailing이지. 근데 만약에 sailing이 맞냐 sailed가 맞냐 하면 고민해야 되지. 왜 고민해야 돼? 앞에 dreamed에 밑줄 쳐봐. dreamed. Dreamed에 밑줄 쳐봐. 얘랑 병렬인지 buying이랑 병렬인지 고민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때는 어떻게 풀어야 돼? 나경아. 보기가 sailing이 맞냐 to sail이 맞냐, sailing이 맞냐 sailed가 맞냐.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 방금 내가 뭐라 그랬어 이거? 어떻게 풀어야 한다고? 해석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맞지? 알겠죠? 그래서 내가 아니 죄송합니다. 내가 꿈을 꿨고 그리고 내가 항해를 했는지 나는 꿈을 꿨다. Old sail 어, 오래된 보트를 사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나는 꿈을 꿨다. 항해하는 것에 대해서 이건지 해석을 해봐야 된다고. 알겠죠? 다음 삼 번 or에 밑줄 쳐. 자, 이것도 앞에 ing가 없지. Train에 밑줄 쳐. Train. 이거 기차 아니야. 훈련시키다야. 그러면 답이 뭐야? 건아.
오른쪽.
Build지, 그지?
네.
어. 자, 그러면 얘가 막 build가 맞냐, builds가 맞냐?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돼, 재현아?
해석.
해석해 봐야 돼. 그래서 그 도시가 필요로 한다, blah blah를. 그리고 그 도시가 짓는다, 이건지 아니면 그 도시가 필요한다, 짓는 것인지 해석을 해봐야 되는 거야. 알겠죠? 어. 자, 그럼 사 번 풀어봐. 내가 방금 한 것처럼 밑줄 치고 풀어봐. 어, 참고로 costly는 형용사야. 밑에 형이라고 써놔. 풀었어? 벌써?
아니, 두 개 다요? 밑에 있는 거.
아니, 사 번만. 자, 요거 어렵습니다. 자, costly가 맞냐, 뭐 앞, cost가 맞냐, 앞에 ly 붙은 게 없지? 자, 이건 이거야. 봐.
And 자, she's happy and living in the house. 자, 이거 happy랑 living이랑 병렬이야. 어? 얘는 ing가 아닌데요? 봐. She is happy. 되지? She is living in the room. 되지? 어, 이거야. 알겠지? 이해했어? 앞에 said she is라고. She is living 맞아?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렇게 be동사 뒤에 나왔으면 다 형, 병렬 구조가 되는 거야. 학교에선 이런 문제 나오진 않지만 참고로 알고 있으라고. 그 앞에 봐봐. Was 밑줄 쳐봐. 그 뒤에 confusing 밑줄 쳐봐. 그 was com 이거야. Was confusing 칠판 봐. Was confusing and blah blah. 그럼 봐. Was confusing 형용사 찾으면 되는 거야. Costly야. Cost는 명사고 비용이란. 너무 어려우면은 사 번은 제껴. 몰라도 돼. 알지? 이거는 십 년 한번 나올까 말까 하는 문제야. 나오면 틀리면 돼. 알겠죠? 다음. 여기 point exercise는 이따 풀어보시면 돼요. 이대로. 넘겨보시고. 자, 이게 비교 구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비교 구문은 원래는 되게 짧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비교 구문을 잘 모를 거라 예, 생각하고 우선 원론부터 말씀드릴 거야. 이렇게 칠판을 잘 봐. 칠판에다 설명을 해줄 거야. 자, 원급, 비교급, 최고급은 알아? 들어본 적 있지? 어, 자, 가운데 써줄게. 원급이야. 어우씨. 비교급이야. 최상급이야. 해석은 행복한, 더 행복한, 최고로 행복한. 이거에 설명 필요해? 필요해? 안 해?
아니, 필요해요.
필요해? 자, ER 붙으면 우리말로 더야. 이에스티가 붙으면 우리말로 최고로야. 그것만 알면 돼. 알지? 어? 시험 문제는 요 두 개에 대한 비교가 잘 나와. 뭐냐면, 자, 원급 비교라는 게 있어. 원급 비교는 앞에 뒤에 as가 붙어. Happier는 뒤에 than이 붙어.
뜻은 as는 뭐뭐만큼이고 than은 뭐뭐보다 더야. 알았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am as happy as you면 뭐야? 나는 행복해 너만큼. I am happier than you면 나는 행복해 너보다 더야.
너보다 더.
알았어? 알았지? 이해했어? 어. 그러면 이거는 뭐야? I am the happiest boy. 난 최고로 행복한 소년이야. 이 얘기야. 그래서 참고로 happiest는 앞으로 앞에 보통 the나 소유격, my 이런 게 붙어. 하지만 이건 시험에 안 나고 몰라도 돼. 몰라도 돼. 알았지? 그 다음에 이게 as as 앞 중간에는 해- 원형이 들어가고 than 앞에 비교급, 이것도 시험에 안 나와. 이것도 시험에 안 나와. 안 나와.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는 이거야. 요 두 개가 병렬 구조여야 돼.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자, the temperature, 아니 이거 했잖아. My arm is longer than you. 맞을 것 같아, 틀릴 것 같아? My arm, my arm 팔 is longer than you. 나의 팔은 너보다 길어. 맞을 것 같아, 틀릴 것 같아? 맞을 것 같지. 근데 틀린 거야. 그래서 시험에 내는 거야. 나의 팔은 너보다 길면 내 팔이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어야 되는 거야.
아, 아.
내 팔은 네 팔보다 길어야 돼. 이해가? 자, 지금 이 생각해봐. 내가 건이한테 내 여자친구는 너보다 더 이쁘다? 이거 내 친구, 내 여자친구 자랑하는 거야, 뭐야? 욕이지. <laughs> 내 여자친구는 너, 너보다 더 이뻐. 말이 안 되잖아. 뭐라고 얘기해야 돼? 내 여자친구는 너의 여자친구보다 더 이뻐. 이렇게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내 여자친구랑 네 여자친구를 비교해야지. 내 여자친구랑 너를 비교하면 어떡해. 이해가? 어. So, my girlfriend is prettier than you. 안 돼. 아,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내 여사친한테 말할 때, 야, 내 여자친구가 너, 너보다 더 이뻐, 이 새끼야. 너, 나, 너 불쌍해지 마, 마. 이때는. 하지만, 보통 뭐라 그래? 내 건이랑 내가 할 때는, 네 여자친구 내 여자친구가 더 이뻐. 싸우자는 얘기지, 그지? 응. <laughs> My girlfriend prettier than your girlfriend 해야 되는 거야. 두 개가 병렬 구조해야 되는 거야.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이것도 마찬가지 병렬구조. 어. 최상급은 시험에 안 나니까 몰라도 돼, 이렇게. 알았죠? 그 다음에 요 중간에 형용사가 들어가냐 부사가 들어가냐 시험에 나와. 여기 happy가 맞냐 happily가 맞냐. 근데 이건 앞에서 했어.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와, 부사가 나와?
형용사요.
어. 그럼 요 앞에 비동사가 있어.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happy가 맞아, happily가 맞아? Happy가 맞는 거야. 그 여기에 만약에 live가 있어. 그럼 happily가 맞는 거야. 이건 앞에서 다른 문제야. 알지? 이거 형용사가 맞냐 부사가 맞냐기 때문에 이건 따로 더 할게요. 자, 그래서 자, 백십사 페이지 케이스 원에 보시면 greater가 맞냐, 네모칸에 greater가 맞냐 great가 맞냐 했지. 이런 문제는 안 나온다고. 안 나와. 근데 뒤에 than 보이지? Than 보자마자 happier 쓰면 되는 거야. 알겠어? 다음에 밑에 문제 봐봐. 뒤에 자, 앞에 the, the 있지, the. The가 붙으면 뭐야? Fastest야. 그 다음에 이 번은 뒤에 than 있지? 그럼 뭐가 맞아? 나경아. Older가 맞는 거야. 근데 삼 번에 than 있지? 그럼 뭐가 맞는 거야? Better가 맞는 거야. 그 다음에 사 번은 앞에 as가 있지? As difficult as잖아. 그러니까 as가 맞는 거야. 오 번은 앞에 the가 있지? Most가 맞는 거야. 이런 거 시험에 안 나온다고. 안 나와. 안 나와. 그래서 여러분이 배, 외워야 될 거는 내가 지금 써줄 거야. 내가 지금 써주는 대로 써주는 대로 백십오 페이지 오른쪽에 좀 남는 공간이 있을 거야. 거기다 쓰면 돼. 자, 봐. 보면서 써.
안녕하세요.
조금 늦은 게 아니지 않나? 한준아, 이건 조금이 아니고 그냥 한 타임 늦는 거잖아.
다음부터는 빨리 오도록 하겠습니다.
뭘 다음부터 빨리 오도록 해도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안 한 만큼 좀 더 boost 달아서 하면 되죠. 좀 더 열심히 할게요. 나름대로.
너희들은 저런 이 학년이 되면 안 돼. 입만 늘어, 입만. 열심히 하겠다, 앞으로. 참. 그치? 참 착한 이 학년 형인데 말만 앞서.
결과
성적, 이제 성적도 앞서겠지? 앞으로는.
결과로 입증하면 되죠.
어? 존나 멋있어, 씨. 얘 증인이야. 여기 녹화됐어. 이거 성적으로 말하겠대. 아씨, 또 한 명 그만두겠는데 이거.
뭐 하죠?
어, 너 시, 여기 시끄러울 테니까 저쪽으로 가자.
아, 네.
잠깐 오 분간 휴식. 잠깐만 끊었다 할게. 이거는 해주고.